예상치 못한 변수가 도사리고 있는 부동산 시장. 변화하는 시장에 적응하고 미래를 준비해야 하는 부동산 투자. 이정찬 전문가가 실전 투자의 모든 것을 알려드립니다.
끝자리 5702님이 보내주신 상담입니다. 하남 미사신도시에 곧 준공 예정인 원룸 오피스텔을 두 채 분양받았습니다. 임대 놓을 생각인데 전세가 좋을까요? 월세가 좋을까요? 라고 보내주셨어요. 전문가님.
예. 일단 문자 주신 분 투자를 조금 잘못하신 사례입니다. 잘못하신 사례예요. 기본적으로 우리가 원룸 주거용 오피스텔은 신도시나 외곽에다가 투자를 하는 게 아닙니다. 아니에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이 방송을 보고 계시는 우리 다른 시청자님께서도 이 부분은 꼭 참고하십시오. 왜? 외곽에 있는 원룸 오피스텔이나 신도시에 있는 원룸 오피스텔은 가격도 오르지 않고 임대료 상승도 제한이 많다. 따라서 그렇게 분양을 안 받는 게 현명한 거다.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요. 근데 이미 이제 문자 주신 분은 이미 분양을 받았어요. 받았다면은 자, 월세 받을 수도 있습니다. 저는 월세 받으면서 또 대출 활용하고 이렇게 해서 투자 금액을 키울 게 아니라 오히려 다른 사람들은 월세 받기 위해서 대출 활용할 때 이 문자 주신 분은 오히려 전세로 놓고 내 투자 원금이 조금만 잠길 수 있도록 하고 그 돈을 다 또 다른 데 투자하는 한이더라도 전세로 좀 놓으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 대부분 우리가 원룸 오피스텔 하면은 월세 받기 위해서 하거든요. 그래서 저는 두 채 다 전부 다 전세 놓으시라 하고 권하고 싶은데 모르겠어요. 이 문자 주신 분은 또 월세 받을 목적이 있다면은 그렇다면 최소한 한 채라도 전세 놓고 한 채는 월세로 놓고 이렇게 해서 투자 원금이 잠기는 금액을 최소화시켜 놓을 필요가 있겠습니다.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외곽이나 신도시에 가서 원룸 주거용 오피스텔 분양받으시면은 차익 실현이 어렵다는 거 꼭 알아둘 필요가 있겠습니다. 자, 문자 주시면 오히려 저는 전세 놓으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 예, 참고하십시오.